안녕하세요. 파이트클럽 2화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여기서부터 해주세요.
저부터 할까요?
간단하게.
저는 나뭇잎 마을에서 온 우치하 송이랍니다.
<laughs>
저는 족밥 마을에서 온 13번 이동원입니다.
저는 6번 차영훈입니다.
저는 왜 이렇게 말을 하다가 형님 아시니까 저는 안 해야 될 것 같잖아요.
아니야.
<laughs> 저는 그냥 4번입니다. 아, 혹시 그 1화 나가고 나서 뭐 연락 좀 많이 왔나요?
나는 이제 벗은 사진들이 이렇게 막 DM으로 너무 와가지고 감당이 안 됐었어.
진짜요?
이게 비교되는 그 런천 미트 같은 몸들이 사진으로 계속 오는 거야.
준이랑 비교되는
밤낮으로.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았어. 내가 내 몸을 보고도 <laughs> 굉장히 수치스러웠지.
근데 동원이가 그 1화 때 이제 파이트클럽 때랑 다르게 또 수염을 이렇게 기르니까 훨씬 더 뭔가 하빕스러워지고.
네. 잘못되면 진짜 죽을 수 있다.
아, 진짜로?
네.
그리고 진짜 조준님이 대단한 게 저걸 끝까지 숨기려고 했잖아. 우리한테 안 보이려고 저 약한 모습을.
그러니까 저 때 당시에 제가 굉장히 여러 가지 스트레스 받는 상황들이 엄청 겹쳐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사실 계속 꾸준히 약을 먹어오고 있던 상태였는데 약을 먹으면 아무래도 좀 몽롱하고 컨디션 때문에 약을 억지로 좀 끊는 상태였는데
저랑 이제 비슷한 약을 드신단 말이죠. 저는 먹고 했습니다. 풀 컨디션이 아니었다.
엄청 다운된다며.
네, 이게 힘이 안 들어가요. 몸 그리고 몸의 반응 속도나 이런 게 느려져요.
밥 먹기 전에 몸은 풀어야죠. 밥 먹기 전에
<laughs>
이제 시작이 됐어.
11번 나와 이 새끼야.
우르르 이제 그냥.
나와 이 새끼야. <laughs> 그래 이 새끼야 하지 않았어?
그러니까요.
아, 이게 편집됐더라고요.
힘 좋은 몸뚱아리.
근데 왜 이렇게 팔이 탔어?
제가 군대에서 탄 게 아직도 안 없어졌어요.
아, 진짜로?
정말로?
네.
전역한 지 얼마 안 됐지.
저 때가 제가 한 이번 연도 초에 했으니까.
아, 진짜로?
네.
짬찌야.
7개월.
전문하사.
전문 전문 짬찌야.
아, 하사.
그러니까 진섭이는 보고 때리는데 저는 안 보고 때리잖아요. 그 진섭이가 더 많이 때렸어요. 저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차이가 나는 거죠.
아, 이게 겸손해. 우즈마키.
진섭이 삐질까 봐.
5번한테 많이 실망했어요. 네, 만두기 저거 되게 그냥 억지로 만들었나 이 생각도 좀 들었고.
원래 헤비급 애들은 재미가 없어요.
<laughs>
스피드도 느리고 다 밥 새끼들이네.
오, 디스.
내가 풀 컨디션으로 하면은 다르겠는데?
<laughs> 모르는 거야. 내 풀 컨디션은.
약을 먹으면은 이 경기할 때 흥분돼서 오는 그 고통이 없어져야 되는데 그 고통이 느껴져요. 그냥.
아, grappling으로 갈 생각은 없었어.
그러니까 너 주짓수가 조금
그러니까 저 때 클린치를 잡았을 때 저는 벽을 밀고 있는 줄 알았어요.
아, 그만큼 힘이 세고.
그래서
네.
아, 저거 먹고 싶다.
Protein 20.
Protein water 20 red. 저거 먹고 다들 경기 다 끝나고 이제 촬영 다 끝났을 때
몸이 좋아진 느낌 들었어.
bulk up 했지 않았어?
몸에 불었지 않았어요, 나는?
기대.
Protein water 20 red. 길수가 아직 귀엽죠, 진짜.
영훈이 형님 좀 친구인데.
아, 나 너무
10번님 저랑 싸우시죠.
아, 이렇게
너무 노잼이야. <laughs>
10번님을 골랐던 이유가 따로 있어?
일단 뭐 우리가 미트 치고 뭐 섀도우하는 걸로 실력을 모르잖아.
가늠할 수가 없지.
근데 일단 세 보였고 그리고 조금 솔직히 공인인 것도 있고.
이렇게 빠르게 진행이 돼도 되나?
다 싸웠지 갑자기.
다들 작정하고 왔구나.
다 진짜 좀 대단했던 게 약한 사람이랑 싸우려 하지 않고 서로 진짜 강자들이랑 이렇게 싸우려 하는 거?
에.
그런 와중에 2번이 공을 치러 올라가더라고요.
진짜 남자들이었어 좀.
아, 길수.
아, 남자시.
어떻게 보면 이것도 진짜 멋진 선택이잖아요.
7번님 사뿐히 줄여밟고.
이제 복싱은 레슬링보다 밀린다.
그치.
네. 이런 고정관념을 약간 길수가 타파하고 싶어 하지 않았을까.
진짜 대단한 도전이었던 것 같아.
네.
사람들이 다 긴장하고.
종목들 중에서 복싱, 레슬링이 굉장히 강한 종목으로 평가를 받고 엘리트 선수 생활을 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엘리트 대 엘리트.
정말 기대돼.
그런 수준 높은 사람들끼리 붙는다는 점에서 이 대결
또 둘이 체급도
얼추 비슷.
자체가.
얼추
네,
비슷해.
비슷하고.
비슷비슷했어요.
근데 이때부터 이제 하나 둘씩
아, 여기 있었네.
나 그냥 여기서 그냥 계속 찜질을 받고 치료받고 있었어.
음, 음, 음.
다들 이제 몸이 망가지기 시작해요.
가기 시작한 시점이었지.
네.
서로 티를 안 내려 했을 뿐.
이게 첫날인데 불구하고, 그치?
13번님 어디 갔어요? 네. 어디 가셨죠?
여기 청소 담당자님 어디 가셨지?
이때부터 약간
청소 담당자.
괜찮으세요? 좀 나으세요?
다 착해.
다 착해.
싸우던 사람인데 괜찮냐 물어보고 있고.
지고 나서는 솔직히 밥을 먹을 생각이 전혀 안 들더라고.
아, 밥맛 없지.
밥맛이 없었어. 그리고 또 나에 대해 굉장히 조금 짜증났었거든, 그 상황 자체들이.
9번 11번이.
아니 제가 지금 컨디션 되게 좋아서.
저 밥 맛있었어요?
아, 더워서 입맛이 없었지.
그냥 진짜.
저기서 진짜 맛있던 거는 단백질 음료수.
15번은 그냥 계속 저러고 있는 거야 그러면은?
15번이 어딨어?
15번이 어딨어?
<laughs> 저 아저씨.
13번이요?
화장실 청소해야 되고 냄새나 죽겠는데 저것도 치우고.
이때 아침에 동원이 형이 아파가지고 저희가 그냥 다 치웠잖아요.
그랬었지. 내가 의무실에 그냥 계속 있었으니까.
같이 치워졌지.
뭐 졌다고 꿍해 있으면 다음 경기 이기나. 아, 우리도 싸우러 온 사람들인데 그럼. 그러지 그러지.
근데 내가 막 져서 꿍했던 건 아니잖아, 저 상황 자체가. 근데 내가 최대한 부상을 숨기고 사람들이 저렇게 좀 오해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
13번 때릴 거야?
13번이 누구예요?
저기 청소부 아저씨.
아니 왜 계속 청소부 아저씨라 그래.
13번 나와.
제안을 하고 싶습니다. 솔직히 남자 대 남자로 싸우고 싶으면 그냥 내일까지 조금만 시간 주고 진짜 남자 대 남자로 싸워보고 싶고, 만약 진짜 파이트 머니만 그냥 노리고 지금 싸움 거는 거면.
파이트 머니 노리러 왔는데 뭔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아, 잔인하다.
드라마다.
진짜 잔인하다.
어쩔 수 없지만 잔인하다.
저게 누가 얍삽하고 그런 게 아니잖아.
룰이지만. 아니지.
그냥 서로 살아남아야 되고 저기서 빨리 이기고 나가야 되니까. 뭐야, 여기서 끝났어?
와, 근데 저기서 끝나버리네. 이렇게?
시청자분들 얘기 또 좀 많이 나오겠네.
그러니까
우리는 다 알잖아.
네.
저 상황이 이제 어떻게 벌어질지.
<laughs> 기대해도 좋습니다.
이게 2화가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 아, 싸움이 너무 짧았던 게 아쉽지 않나.
왜냐하면 진짜 그 격렬한 싸움이었고 진짜 피 터지게 싸웠잖아. 지기 싫으니까. 다들.
분명히 준모가 막 들어와 들어와 하는 장면, 뭐 장한이랑 그 청수랑 피 튀기게 싸운 장면, 그리고 심지어 나는 초크로 했는데 판정으로 이긴 것처럼.
네. 아니 왜 양양 펀치를
반죽하다가 이제
나중에 상체 세워서 크게 쳤거든 몇 방. 부산에서 멀리서 와주고 우즈마키는 날아서 왔나?
나무님
나무님 마을에서. 아무튼 다들 고생했고 또 3화나 뭐 3화 4화 계속 리뷰할 수 있을 때 그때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